벌써 팔월입니다. 이제 여름 옷은 슬슬 접고 가을을 준비할 때인데 여전히 너무 더워요. 그리고 날이 더운 만큼 착장도 간소해지다 보니 멋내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 아마도 마지막이 될 초간단 여름 코디 룩북, 최소한의 패션 아이템으로 스타일링할 수 있는 여름 코디를 보여드릴 건데 마침 우리 반바지들이 요청한 게 있으니까 여러가지 의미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때문에 뭔가 장식적으로 채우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조금 심심한 룩이 연출될 수 있는데 이럴 땐 반팔 셔츠를 착용해주시면 좀 더 멋으로 꽉 찬 여름 코디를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전체적으로 실루엣을 낙낙하게 가져가 시티 보이 무드를 한껏 갈아 넣어봤네요. 여름룩을 재밌게 만드는 포인트, 오버핏, 그래픽 플레이 등 대놓고 장식적인 디테일들도 있지만 기장이 짧은 상의와 기장이 긴 팬츠를 같이 착용하는 등 기장의 대비를 활용해주시면 대놓고 꾸미지 않아도 실루엣만으로도 굉장히 재밌는 여름 코디가 연출됩니다. 저는 여름의 무드가 좀 더 느껴졌으면 해서 샌들을 활용해 시원한 실루엣이 엿보이는 여름룩을 연출해봤네요.
이번엔 fresh한 여름룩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반바지를 착용해봤는데 컬러 조합을 쉽게 연출하기 위해 착용한 아이템들 모두 무채색을 활용해봤어요. 단 one 컬러가 아닌 세 가지 컬러를 사용해 컬러의 대비로 룩을 역동감 있게 표현해봤고 블로퍼를 착용해 쿨해 보일 수 있는 반바지 코디에 dress up을 해봤네요. 이번에도 반바지를 착용해봤지만 이전 룩과 달리 좀 더 캐주얼하고 담백한 컬러들과 여유있는 실루엣을 활용해 시티보이 룩을 연출해봤는데 이번 룩은 따로 부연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룩이 마음에 드셨다면 똑같이 입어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쁘지 않나요? 이번엔 여유로운 실루엣이 엿보이는 여름 코디를 연출해봤는데 슈즈의 포인트 컬러를 강조하기 위해 상하의 모두 무채색으로 활용해봤어요. 확실히 주인공인 슈즈가 빛이 나죠. 하지만 상하의 모두 실루엣을 멋스럽게 연출했기 때문에 상하의가 죽진 않고 전체적으로 힙한 스타일이 연출됐던 것 같습니다. 여름의 경쾌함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 바로 컬러예요. 그래서 저는 fresh한 컬러감의 데님과 카키 컬러의 상의를 착용해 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한 룩을 연출해봤는데 여기에 좀 더 계절성을 표현해보고 싶어서 밝은 컬러의 쪼리를 착용해 핏도 컬러도 시원시원한 여름 룩을 연출해봤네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열 번째 코디는 무채색만을 활용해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재밌는 기본 코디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기자기한 배지와 포인트 플레이를 하기 좋은 checkerboard 슈즈를 활용해 무난하고 깔끔하지만 위트는 놓치지 않은 기본 코디를 연출해봤네요. 마지막은 all black. 하지만 상하의 핏의 대비, 그리고 메탈과 가죽 소재의 패션 잡화 아이템을 활용해 시크하지만 또 섹시한 all black 코디를 연출해봤는데 여기에 슈즈마저 너무 dressy해지면 룩이 무거워 보일 것 같아서 저는 블랙 컬러의 쪼리를 활용해 여름의 무드에 맞는 룩의 밸런스를 절묘하게 가져가봤네요. 혹시 영상이 불편했다면 미안합니다. 저도 처음 해본 거라 낯설고 민망한데 앞으로도 제가 해줬으면 하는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또 생각나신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다 보여드릴게. 아, 남은 여름 잘 보내세요.